오 초 남았습니다.
와, 미쳤다, 씨발, 뭐야, 이거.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새 타고 와버리네. 밑딘, 오, 호호. 평타 미쳤고. 이게, 이게 스킨이지, 어? 간지 보소. 와, 미치. 야, 이걸 공짜로 준다고?
천지가 어질지 못해 만물을 개와 다름없이 부리는구나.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머. 에 미친.
퍼스트 블러드!
이걸 공짜로 주는 거 좀 신기하긴 하다.
천하 제일검. 하지만 이름은 헛될 뿐.
와. 퀄리티 뒤져버리네요. 진짜 스킨밖에 안 보인다. 맵이, <laughs> 맵리 안 하고 있어. 스킨만 보고 있어, 지금 나.
하늘과 땅이 나의 집이요.
너무 이뻐가지고.
해, 달, 별이 나의 것이니 이것이 진정한 유유자적 아니겠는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야, 이 성우도 지대로네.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직은 완전히 제게 아니긴 하지만, 어?
검 한 자루 천하를 다스리겠노라.
그래도 이거를 이제 써봄으로써 사람들이 이제 의욕에 불타게, 어? 해놨잖아, 지금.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이거는 기필코 바꿔야 말겠다라는 약간, 어? 동기부여 지대로 해주네, 이거.
떠들지 말고 조용히 하거라.
이거 써보면 안 받으면 억울할, 억울할 거 아니냐고.
마이크로더스가
와, 궁보소? 개억울해, 나는 못 받으면.
워리어.
뚜루루루루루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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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천지가 어질지 못해 만물을 개와 다름없이 부리는구나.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간지 보세요.
이 나를
워리어.
아, 용혈 버프 개꿀띠.
슬레이어.
헛, 첫. 아프지롱. 어!
연속 킬 저지.
전부를 안 썼다. 이게 원콤 나네?
워리어.
역관각 좀 할라 했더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스킨은 진짜 미쳤다. 어? 여러분 이거 무조건 받으셔야겠어요. 이거는 게임 안 하는 사람도 이거는, 이거는 받아놔야지.
슬레이어.
오!
나의 꿈을 방해하는가?
호호! 미쳤네. 응? 아니 뭐 이백 다이아 뭐 쓰라고 하면 쓰지 뭐. 어? 이백 다이아 이, 이 정도면 이거 못해도 한 이천 다이아는 줘야지. 이거 대만 서버에서 뽑기라고 하는데, 어?
검은 자로 천하를 다스리겠노라.
뽑기는 이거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완전 운빨이잖아. 바이도 퀄리티 뒤지긴 하죠.
천지가 어질지 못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개와 다름없이 부리는구나.
연속 킬 저지.
나이스.
적이 사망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스킨이 이뻐진단 말이지.
블러드 레이드.
하늘과 땅이 나의 집이요. 해, 달, 별이 나의 것이니 이것이 진정한 유유자적 아니겠는가? 별이 곧 검이니라!
나이스. 와, 저게? 와이. 사나시였나 본데? 까비.
떠들지 말고 조용히 하거라.
집가자. 따라라랑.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우후. <laughs> 타고 날라갔어. 여있네.
검 한 자루로 천하를 다스리겠노라.
처치되었습니다. 킬링! 적이 사망했습니다. 연속 킬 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천하 제일 검.
적이 사망했습니다.
음.
하지만 이름은 헛될 뿐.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라인 뭐야, 언제 다 먹었어?
천지가 어질지 못해 만물을
어씨.
워리어.
개와 다름없이 부리는구나.
따라라라. 네, 나왔어요.
하늘과 땅이 나의 집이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해, 달, 별이 나의 것이니 이것이 진정한 유유자적 아니겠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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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슬레이어.
떠들지 말고 조용히 하거라.
뭐 누구는 아까 눈 온다는데? 호잇? 졸예.
와, 무서워. 안 돼!
연속kill 저지.
모든 것은 허황된 것이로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어?
연속kill 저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검 하나 딱 남아있다.
평범한 인간 주제에 감히 성인을 입에 담는 거냐?
완전 다른 챔프 됐네.
검 한 자루로 천하를 다스리겠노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마린 트레이더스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이 새끼. 아! 사라졌어.
사망했습니다.
검으로 되었다. 검으로 변했다. 검 하나 딸랑. 야, 저 뽑아라, 저거. 어? 뽑으면은 간지날 것 같은데. <laughs> 뽑아서 들고 다니면?
다크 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내 나의 검 시험해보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누가 나의 꿈을 방해하는가?
적이 사망했습니다.
하늘을 여는
적 워리어. 적 더블 슬레이. 연속kill 저지.
얘네 이렇게 버퍼링 걸린 것 같아, 플레이가 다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홍마봉 터져버렸고. 검이다. 야, 검 뽑아라, 이거.
평범한 인간 주제에 감히 성인을 입에 담는 거냐?
천하 제일검. 하지만 이름은 헛될 뿐.
전화 제일검이다.
마나 그리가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오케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다섯 개 돌아가는 거 봐.
천지가 어질지 모르 만물을 다름없이 부리는구나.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예.
날 그리워하진 말아라.
까비.
그냥 새는 길이다.
야, 왜 나한테 궁 쓰냐, 너? 뭐냐, 너? 치사하게.
하늘과 땅이 나의 집이요. 해, 달, 별이 나의 벗이니 이것이 진정한 유유자적 아니겠는가?
어. 오케이, 블루.
검 한 자루로 천하를 다스리겠노라.
적이
아, 이렇게 궁 막타가 힘드노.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 그냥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개꿀이지롱. 오호호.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천하 제일
다시 한번 죽는 거 봐야겠다.
이름은 헛될.
우와. 오, 검으로 변했다.
점.